Welcome back to our channel. 우리 오늘 어디 갑니까?
대형마트입니다.
예, 대형마트 가서 조카 선물도 사고 코리안 과자도 사러 갈 겁니다.
자, 담이 지금 아빠 쳐다보고 있습니다.
다음에 아빠 운전하는 모습 신기해요.
<laughs>
에휴, 대망대망. 다미는 뭐 갖고 싶은 거 있어요? 응? 다미는 엄마의 사랑이 갖고 싶어요.
네, 내가 계속
에? 사랑 많이 받고 있는데 더 갖고 싶어요? 응?
아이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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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디 가려고요? 어디 가려고요? 잉잉잉잉잉잉잉 잉잉잉잉. 자, 아 아니 금방 알았네.
어?
저쪽에 가도
맞네?
저쪽에 가도 됐는데.
어.
오, 사랑. 우와, 잠이 난다. <laughs> 난 지금 신기해서 그럴걸?
신기해.
<laughs>
왔다.
맞다. 드디어 왔다.
왔다.
지금 한숨 쉬고 있습니다. 오, 벗겨줄까?
어, 여기 벗겨도 될 것 같은데? 해줄게.
어디?
어. 까꿍.
까꿍. 이거 저쪽에 더 마, 저 알록달록.
아, 잠깐만.
아, 이제 다 사지 말라고. 어, 떼를 쓰고 사달라고 하지 마. 알겠지? 토미카.
귀여워.
지부 어디 있냐? 없냐?
지프.
없네?
안 나온다.
응. 알록달록 알록달록. 담이 거, 담이 쓸 수 있는 거 어디 있을까요?
레고. 근데 조카 거 사러 왔잖아.
어.
<laughs> 조카 거 먼저 사자.
조카가?
응.
얘가 뭘 좋아하지?
그래. 내가 어제 물어보라 했잖아, 매한테.
아니.
아, 어, 어.
얘가 여자인데 남자가 더 좋아한 것 같긴 하고.
남자 것도 좋아해?
어. 잠깐만. 귀여워. 얘가 이런 거 안 좋아하니까.
아마 여기 어디고? 너 크면 아빠 여기
이거 뭐지?
그냥 지나칠 것 같아. 너무 비싸다.
왜? 어디?
그냥 뭐든지. <laughs> 아빠 쓱 도망갈 거야.
아, 그만 사줘야지.
공룡 좋아하겠네, 담이.
어.
남자 애기들 이런 거 좋아하잖아.
뭐지? 뭐 사과 없는데? 좀 잠깐만 봐야 돼.
마, 많이 없다.
아, 많이 없어.
디즈니 이런 거는?
어, 얘가 이런 거. 어, 잠깐만. 얘가 레고 좋아하니까 레고 사줄까?
이런 거 괜찮을 것 같은데? 이런 거? 아니면 이런 거? 너무 큰가?
너무 커. 있어, 있어, 있어.
디즈니 괜찮을 것 같은데?
아까?
응.
그럴까?
그래도 한 바퀴 돌아보자.
응.
힘을 합쳐 새로운 몬스터로 신제품 레고 몬스터.
여기 게임 좋아할 만한 거 많은데?
아, 얘가 이런 거 안 좋아하네.
꼬마, 꼬마 숙녀들이 좋아할 만한 거.
어? 얘가 알아. 안 되고. 자, 결정해볼까요? 음, 저거 사자.
담아 너가 골라봐. 아빠 못 고르겠다.
담이?
이거 사볼까?
다 사고 싶어, 다.
아, 사고 싶어.
다 사고 싶지.
그러면 이걸로 합니다.
아, 그걸로 해. 오케이. 좋았어.
그래, 너로 정했다. 뭐야. 나중에 담이 크면 저런 가방 메고 다니겠지?
눈에 가려서 이거 여기 지나가야 돼.
어, 여기 그냥 슥 지나가야 돼.
깍꿍 먹여?
그냥 못 지나갈 거야. 어? 뭐냐 이거?
깍꿍 먹여 물총. 그거. 소리 난 거. 뚜뚜.
이거 살까?
이거 어때?
괜찮아?
딱. 네, 아직 잠이 안.
아직이야? 근데 있으면 아, 좋아할 것 같긴 한데.
어쨌든 우리 또 한번 지나가잖아. 이따가.
어.
귀여워, 어떡해. 귀엽다. 우리 또 좋아하면서.
<laughs> 그러게. 담이 엄마. 담이 엄마.
엄마 아니거든.
담이 자나?
아니?
앉아?
눈, 지금 눈 달달. <laughs> 눈 달달. 더 크게 해.
가자. 저기로 가자.
나 오빠 옆에 갈래. 그렇게 해야 담이 찍을 수 있어.
좀 확대했어 지금.
아, 확대?
응.
요새 기저귀 값 장난 아닙니다. 엄마 아빠들 힘내십시오. 라스트 칸초.
아,
쪼, 초콜릿, 초콜릿. 이런 거 애기들 좋아한다고, 칸초.
알았어. 알았어.
어. 그럼 또 뭐 사야 돼? 우리 이제 먹을 것 좀 살까?
우리? 우리 그, 어, 저기야.
술안주 하나 살까?
<clears throat> 언제 술 먹냐?
술안주. 오늘 조시, 술 먹으라면서. 아니야?
나 언제?
어제 얘기했잖아. 나 맥주 마시라고.
내가?
어.
아, 아, 맥주.
그래서 맥주 나왔지. 왜 그럽니까?
아, 맥주.
엄마가 약속을 안 지키려고 그런다, 다마. 어, 잘해. <laughs> 귀여워.
맥주.
아, 너무 귀여워. 어, 깼어. 더, 덮어주자. 자게 놔두자. 다미는 과자 다음에 먹자. 너 새우깡.
새우깡 아니야.
스윙치 미리 사놓자. 나중에 어차피 먹고 싶다고 할 것 같거든. 또 너가 좋아하는 거.
하니버터 하나 살게.
하니바칩 yes. 어, 세 개짜리인데? 그냥 세 개 사.
어, 그러면
어, 작은 게 낫다.
됐어, 그만.
그만해.
오늘 flex 살 거야. <laughs>
오늘 좀 flex인데. 까까 flex.
근데 사실 땜이고 flex 한 거지.
어, 그건 맞아. 어, 라면, 신라면 푸, 푸 사야 되잖아. 푸라면. 푸.
신은? 신 없, 신 있나?
신이 푸잖아. 너 이거 신라면 얘기하는 거야?
아, 아니, 이, 이거도 그, 진라면, 진라면 없나?
진라면 있을걸?
아직 있지? 어, 그럼 이거.
근데 이거 왜, 어, 이거 안 열려?
왜?
김밥 먹고 싶어?
뭘?
그거 해봐. 채트도 온투더.
뭘?
<laughs>
빨리 해.
알았어, 담아줄게.